보면은 가로축과 세로축을 좀 반대로 했죠.
네.
대부분 오른쪽, 왼쪽에다 하는데 오른쪽으로 한 이유가 있나요?
그 왼쪽으로 하면 왼쪽에서 그
이쪽이 좀 보기 더 편하지 않아요?
그 사람들이 대부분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하였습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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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게 더 보기 편해요?
네.
같은 친구, 이 친구도 이쪽이 더 편한가요? 보기가? 이렇게 그 막대 그래프를 비교할 때 이쪽으로 이렇게 가로와 세로축이 오른쪽으로 돼 있으면 더 편한가요? 어떤가요?
저는 불편해요.
좀 더 불편해요. 그러니까 이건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우리가 또 너무 왼쪽에다가 치우쳐서 왼쪽에 또 익숙해졌을 수도 있긴 한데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보기 편한 쪽으로 이렇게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자, 그리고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.
보세요. 봐봐.
지금 막대 그래프를 사람 수를 보면 할 수도 있는데 여기 위에다가 숫자를 적어주면 더 편하지 않을까요?
네.
예.
오른쪽에서 그 눈금이 있으니까 오른쪽 눈금을 보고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서
근데 그것도 좋긴 한데 여기에다가 숫자를 적어주면 어때요?
숫자를 적어주면 더 편리할
한번 적어볼까요? 한번 적어주세요.
다시 연필.
연필 없어요? 연필 있네요. <laughs> 연필 날라왔어요. 적어볼까요?
여기는 9.
이러면 반대로 적는.
자, 이렇게 적어놓으면 막대 그래프의 크기 비교도 되지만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도 알 수 있겠죠.
네.